호텔에서 지내면 모든 걸 나눠 쓰게 되죠. 화장실, 거울.
옅은 바람 냄새 두 눈을 감아본다. 낡은 가슴 여전한 떨림 그대가 그대가 온다. 어렴풋이 피어오르는 그 옛날의 기억이
아, 탑 빅토르 같은 건 뭐 배전해줘야지? 크산테 배전해줄까?
두 눈에 소리 없이 흘러 이 가슴을 울려온다.
베이스? 빰빰빰.
내 맘속에 그대가
얼맘속에 그대가 분다.
그 시절 그때처럼 웃으며 나에게 불어와 소리 없이 그대가 분다.
제드? 혹시 제드 나인나인? 이 가슴 한가운데.
내 가슴 한가운데 보고 싶은 그대가
야, 말짜하면 나 거의 변신 무조건 시킬 수 있긴 한데.
사랑 뒤엔 올라 너에게
다른
가슴이 시려와도
마음이 시려와도 빰빰빰.
돌아보면 어제 같은 날들 그 시절은 영원하다.
같은 날들 그 시절은 영원하다. 내 맘속에 그대가 분다.
내 맘속에 그대가 분다. 그 시절 그때처럼 웃으며 나에게 불어와 소리 없이 그대가 분다.
그 시절 그때처럼 원망하게 그대가 부른다.
내 가슴 한가운데 보고 싶은 그대가 분다.
이 시절 한가운데.
정말 사랑했구나 그대 매일 돌아보며 사는 나.
아주 파워풀하고.
내 맘속에 그대가
아렌인데 진짠데 다리우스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렌 상대로 근데 카시 괜찮지 않나? 아니면 탱커도 괜찮고.
어디선가 그대가 온다.
아, 후픽에서 조합을 그냥 좀 맞춰주지. 탱커 해주면 게임 쉽게 이기는데.
안아주고 싶지만 자꾸만 멀어지잖아. 온 맘 다해 그대
새벽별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처음 뵙네요.
이 세상 한가운데 눈물로 그대
아, 탑이 탱커였으면 진짜 깔끔하게 했을 텐데. 하! 눈물로 대가 분다.
종일 분다.
간다, 나는 간다. 이거는 그냥 진짜 말자 궁 있을 때마다 미드 들려서 변신하면서 쌈 유도하면서 해야겠다. 근데 이거 bottom을 안 띄워도 어차피 bottom은 주도권 꽉 잡긴 할 거야. 푸시 먹으면 진짜 상대 bottom 답이 없긴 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외길제드. 야, 낭만 있다. 닉네임 봐라. 렌즈를 들고 왔냐, 얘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이러면 얘 위쪽으로 돌아설 수도 있긴 하겠는데? 아싸리 방갈 치는 건 어떤 얘들아? 어차피 얘 그냥 굳히기 가면 굳힐 것 같은데.
가엔나 키리비.
집 가자. 방갈치자. 알았다. 이러면 나 top 쪽 뻗어나가기 좀 무서운데? 야, 내가 고치 맞았어. 대신 맞았어. 야, 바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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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스. 트리플. 평타 좋다.
퍼스트 블러드.
얘네들 봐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이러면 내가 위로 돌아서 올라가야 돼가지고. 얘네도 들어왔네. 근데 무슨 조조합으로 들어왔대? 바보들인가? 나 올라가기 늦었거든? 냉정하게. 20초. 가는데 10초. 가보자! 아, 안 된다. 못 간다, 못 간다. 아, 못 간다, 못 간다. 다시 돌아보자. 리신도 들어왔을 거란 말이야. 그럼 리신도 위쪽으로 갈 거리는 안 되긴 해. 그래서 아마 아래 스타트 할 거야. 그럼 동선은 맞춰졌기 때문에 bottom 압박 편안하게 해도 되긴 해. 근데 확실한 건 아니야. 착취기 때문에 그래도 value 좋긴 하다. 나중에 얘가 레벨 오를수록 푸시권 사기이기 때문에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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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톡, 톡, W, 톡, 톡. 칼 먹었는지 한번 체크해주면서 가자.
라
그래야지 bottom이 편하긴 하거든. 오, 얘 봐라. 이거 쌈내면 제일 좋겠는데? 까비? 야, 가던가.
사 엘사 티리비.
까비! 난 내 입속으로 쏙 돌았으면 참 좋은데. 아이다! 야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미친놈이다! 아이고, 갔네, 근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하윙, 쟤도 하윙. 음파 좀 막아줄래?
사 엘사 티리비. 집중하세요. 어?
대신에 풀이 있단 말이야. 계산하면서. 머릿속에 풀 넣으면서.
먹고 뺐다. 얘 봐라, 얘 정신 안 차린다.
평화가 함께하시.
니가 그거 먹으면 게임 이기겠니? 아이고 리신아, 나 미치겠다. 살아간다고? 조금 아쉽긴 해. 리신 계속 망치고 싶긴 한데 여기까지 하자.
흔들리지 말아요.
아래길로 뛰어볼게. 이게 쟤도 점화기 때문에 결국은 계속 점화로 인해 스노우볼 굴러간다잉. 솔킬 못 따면. 리신 아랫길로 나올 것 같거든.
가엔나.
잘 가시게! 바이바이 두바이야. 리신, 나는 너가 다 보인다고. 야, 뭔데 또 피 다 갈렸냐? 좋다 좋다 좋다요. 너무 좋은데요 진짜. 이거 먹고 집 찍으면 되겠다. <laughs> 이게 바로 작고를 와드의 힘이다. 리신 이가 말라띠. 무슨 헬퍼 같지 리신아. 너 위치가 다 보인단다.
평화가 함께하시.
나이스 우리 bottom nice. 진행시켜 진행시켜 진행시켜. 나이스 좋다. 아, 내가 어시를 먹었구나. 2kill 먹었으면 지금 템 개살벌했을 텐데. 그래, 카르마가 4kill이야. <laughs> 카르마 4kill? 야, 근데 앨리스가 올라올 것 같긴 한데 원래 선턴이라 이거 top, mid 상황 좀 보자. 이건 유충은 웬만하면 줄 생각해야 될 듯? top도 직탄 잡네. 뭐야, 방금 뭐 이러면 레드 털렸겠다. 아, 이거 가렌 와드겠다. 난 리신 거라 생각했다. 리신이었으면 먹었거든 원래. 근데 업사 시간 보면 가렌이 그 전에 와서 박은 거거든. 버텨다오! 못 버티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미드가 LS 갱을 당했나? 너무 힘들어하네. 한잔해. 게임은 이기면 되잖아. 게임은 이겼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왜 깼어요, 왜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
예? 내가 질 거란 생각은 안 했는데? 궁도 없고, 어? 이거 사고다. 비상! 아니? 쟤도 왜 이렇게 세냐, 얘? 이게 정복자 제드야? 와, 나 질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, 진짜. 우와. 이제 빨라가지고 라인 안 건드려도 되긴 하겠다. 아, 이러면 리신이 살짝 풀렸다. 내가 방금 미드에 죽은 걸로. 아, 카르마 킬이라고 내 킬이었더라면 팀 더 좋아가지고 이겼을 텐데. 핑 터지진 않았어, 냉정하게. 너가 킬 먹은 거라. 이건 백도.
라스리안
안녕, 제드.
제압되었습니다.
제드, 안녕하세요. 바람이 좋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공들까지 딜 넣어주시고. 뭐야, 리신 이제 아직 안 먹었네. 나 그럼 유충을 뛸걸. 아, 나는 이제 거의 다 먹었다 생각하고 용으로 온 거거든? 리신 자기 캠프만 골랐나 보구나. 성장 너무 밀려서. 근데 이거 말자 궁 없는 거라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긴 함. 내 위치 최대한 안 보여주면서 상대는 시간 끌게 만드는 거지. 요런 디테일 어떤가요? 요런 디테일 무시무시하죠. 이러면 리신은 거의 내려왔죠, 칼부 쪽으로 이미. 요런 디테일 진짜 중요합니다. 봐, 칼부 안 치잖아 또. 내가 만약 욕 먹는 거 강타로 보였다. 어? 친다. 이러면 bottom 잡으면 돼. 야, 근데 갑자기 핑이 왜 이렇게 튀냐?
가엔나
들어가자! 안녕하세요. 바람이 좋은 게. 근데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으아! 살렸어, 살렸어. 이러고 상대 아래 거 다 털면 돼요. 누가 이득인 것 같니? 야, 이 자식아. 리신아, 너 인생 좆된 거요. 너가 그거 먹고 내 캠프까지 털면 인정. 제드가 안 보이는 거 생각하면서. 우리 bottom은 집탐 잡아야 되고. 제드 안 보이니까 생각하면서. 앨리스가 올 거 생각하면서 백업. 제드 왔죠? 오우, 씨, 죽을 뻔했다. 유후! 아, 조금, 야. 야, 나 뺄게. 일단 뺄게. 작전상 후퇴다. 작전상 후퇴. 지금 더 이상 뭐 안 돼. 야, 쟤들 점화 없고 궁 뺐다.
자, 이러면 말이죠. 아랫게 먹고 집 짓고 위킹 하면 돼. 신 여기 있다. 일단 지금 정글 성장 차이 말도 안 된다. 한 무난무난한 게 아주 좋네. 아, 리신도 있는데 이거?
라스리안 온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겠냐고 임마. 내 캠프 지켜주면서. 이러면 올라온 김에 캠프 돌고 갈게요 그냥. 자, 땡겨서 Q 푹 찔러 그냥. 그럼 잡아. 좋죠. 뭔데 얘? 어? 못 잡혔다. 아, 이게, 아, 조금 화면이 위로 올라가 있어서 위인 줄 알았네. 아, 리신은 와 자꾸 저 까부나 저거. 레드까지 먹고 가야겠네 깔끔하게.
제압되었습니다.
예? 가렌 여기 있는 건 변수인데? 야. 자, 이거 내가 봤을 때 갈아 가자. 상대가 원컴 내기 너무 좋은 애들이라 내 책방을 쭉 올려야 돼. 무조건 다잉. 야, 가렌 점화하고 궁 뺐다. 리신은 궁 안 뺀 것 같은데? top이 조금 위험한데 한번 빨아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, 엘리는 사람 아니라며. 이거 지면 어떡하냐 2대2를. 나 갈 수 있긴 한데. 아, 너무 빨라요 형 진도가. 어? 피할라 했는데 이게 맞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덕! 야, 리신 no궁이긴 해 근데. 리신 no궁인데 궁 좀 써봐. 이제 오는데, 이제 오는데. 그렇지! 나이스. 아, 근데 이게 이렇게 돼? 아, W로 코치 피할라 했는데 나의 계획은.
아니 근데 엘리스 뭐 한다며 bottom아. 너네 지면 어떡하냐 2대2를. 2대2는 지면 안 되지 인간적으로. 에이 그래도 너네 진짜 에이 엘리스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이건 아니지 진짜. 간다. 에이 아이 에이 진짜 아니다 이건 원딜형. 에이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
야 이거는 아 나 핑이 너무 튀어요.
흔들리지.
야 블루도 압수해. 아야 지금 나 왜 이렇게 올라가냐 이거? 지연율 너무 올라간대요?
평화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 키리비.
응 걔도 안 맞아줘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
집중하세요.
야 근데 우리 왜 이렇게 포커싱이 안 되냐? 야 근데 핑 왜 이러냐 이거 미치겠네.
라스리안 온리.
이게 늦게 나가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요? 초반에 잘 되다가. 아 라이언 이러지마.
흔들리지 말아요.
티도스야 뭐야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. 도망쳐.
사 엘라사 키리비.
어 리신 오던가 오던가 오던가. 쫄 쫄 쫄? 야 이 새끼들 내 칼부 들어오는데? 칼부를 줘야 되나? 아니 왜 안정이 안 되죠 이거 미치겠다. 앨리스 우리 정글에 있습니다. 리신 먹고 나가네. 야, 여기 와드 다 된 거 봐. 아니 핑이 안정화가 안 돼요. 왜 이래요 이거. 누구야? 나한테 왜 이래 이거. 야 얘 노플? 어, 잠깐만 이거 갑자기 왜 이러지? 왜 나와졌네? 나 캠토니 좀 하고 얘들아. 아 핑도 늦게 지켜. 갑자기 왜 이러지? 재부팅 해야 되나 컴퓨터? 아니 프레임이 떨어진 게 아니라 이게 이상하네.
말.
빅토르 성능 너무 잘 됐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
아, 일단 텔 타지 말고 있어봐.
피지컬 보셨나요 방금? 야, 다 빨았어, 다 빨았어. 해.
사 엘사 티리비.
야, 진짜. 야, 씨, 쟤도 잘하네.
흔들리지 말아요.
다 못 잡으면 진짜 아쉽긴 한데.
집중하세요.
와, 이게 너무 혼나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야, 근데 이게 진짜 쟤도 잘했다. 쟤도 궁을 이렇게 딱 돌아갈 준비를 해놨구나. 아, 뭔가 아쉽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그래도 설거지 다 됐다, 이 정도면.
가엔나 키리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나이스. 이주큐 침착하게 좋았다잉. 이런 미드 밀고 다음 이제 전령 준비하면 되겠다. 좋아. 평타! 톡! 나이스!
평화가 함께하시길.
좋았어, 얘들아. 이거지, 이거지. 얘들아, 나 캐리 못할 것 같아. 핑이 이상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쟤도 참지 못했다. 아, 근데 쟤도 잘하는 것 같은데. 방금 여기서도 어그로 빨고 다 빨고 빼가지고 얘가. 스킬도 빼고. 근데 이 게임은 솔직히 그냥 value 차이로 이길 것 같은데. 야, 리신 노플? 아까 말자. 인정. 그냥 나 바로 변신시켜주면 게임 무조건 이긴다. 벤트 줬어. 나 간다.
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말아요.
가자. 나가자 지금. 말자까지 붙였는데 빨리 쳐야 될 듯 그냥.
집중하세요.
야, 이거 너무 좋은데? 레시남도 시선을 안 받네 내가. 개꿀인데? 야, 다이브 치던가. 쟤도 아랜데, 쟤도 아랜데, 쟤도 아랜데.
라스리안 온리.
변신! 응, 고치! 응, 고치!
사 엘사 키리비.
달려라, 하니! 으아! 나의 사! 얘들아, 결단력 너무 좋다. 쟤들 bottom인 거 알고. 내가 본 건지 모르겠지만.
흔들리지 말아요.
아이고, 미드 텔도 좋은데? 자, 여기 뽑아주시고, E 해주시고, W, 슈아, 궁! 야, 갑자기 괜찮아졌어. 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음모가 분명하다, 이건. 누군가 걸었다, 이거는. 분명하다, 이건 진짜. 그리고 그냥 게임 확실하게 이긴 것 같으니까 바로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는 거 봐. 아니네. 또 올라가네.
이거 아타칸 bottom이라 밀어대긴 해, 정정하게. 도망쳐! 자, 상대 블루 먹으러 가볼까요? 가볼까요? Let's go, let's go. Yummy, yummy, yummy. 아타칸 20초. 자, 아타칸 가겠습니다. 아, 나 컴퓨터 재부팅 해야겠습니다, 이거는. 이러면 다시 방송 켜야 돼. 이거는 스테락. 이렇게 가자. 이렇게 가면 원컴은 안 날 듯? 근데 모든 게 다 바뀌면 원컴 나긴 해. 중물을 가고 싶긴 한데 차라리 닌탑을 가서 그런 느낌으로 가자. 지연율이 떨어지는 거는 무슨 문제라고 봐야 되지 도대체? 리신 여기 있을 거거든? 나 mid 선push 하는 것부터 봐주고 와. 나 캠프 돌리고 올게 일단. 가자. 상대 라인 받아야 한다. 빅토르 텔도 있고 실 근거는 이제 생겼죠. 상대 라인 받고 있고. 근데 먼저 치다 항상 사고 난 게 아타칸이긴 해.
흔들리지 말아요.
야, 우리 빠른데요? 이게 말자인가? 말자 존나 좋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얘들아 다 먹었다. 늦었어요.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었어요. 뭐야, 먹을 생각이 없었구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바로 용까지 진행할까 이제요? 뭐 한 명 데려갔네. 좋은데요.
제압되었습니다.
상대는 서렌을 안 치나? 무슨 미래를 그리고 있을까? 야, 나 가고 있는데, 가고 있는데, 가고 있는데, 가고 있는데. 제드 잘 가시게, 잘 가시게. 여기잖아 너. 뭐? 니가 날 어떻게 잡게? 형 부르저야 이 자식아. 물몸들이랑 다르다고. 야, 가자. <laughs> 잘 가시게, 잘 가시게.
흔들리지 파괴되었습니다.
형이야.
전장의 지배자.
트라 형. 무빙 새끼야. 바로 피해버리잖아 또. 예측에 예측에 예측을 하는 비에고. 이거 다음 게임 하면 안 된다. 지금 컴퓨터 껐다가 다시 올게. 그러면 좀 이상함 이거. 인정? 재부팅 좀요. 이래선 룰 모남.
일단은 저녁 스타트 한 판 이기고 너무 좋고요. 일단은 저 재부팅 좀 하고 올게요. 제가 원컴이라 컴퓨터 다시 켜야 돼요. 바로 다시 키겠습니다.